자, 레디, 액션! 아이씨.
지혜! 지혜! 학교 안 가?
가야지.
가자!
가자. 어. 아이. 아, 그걸 다 먹어. 그거 맞지? 자, 촬영 들어갈게요. 사운드! 카메라!
롤.
액션!
성화고등학교를 아십니까? 예전에 실업계라고 불리던 학교입니다. 이 학교 학생들은 상당수가 3학년 2학기 때 기업으로 현장 실습을 나갑니다. 그런데 지난 12월 한 자동차 생산 공장으로 실습을 나갔던 학생이 쓰러져 의식불명이 됐습니다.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윤준경 PD가 취재했습니다.
취업률 압박으로 왜곡된 현장 실습. 그 안에서 학생들은 희생양이 되고 있습니다.
어, 우연아, 나 지혜. 너 혹시 내일 시간 되냐? 그럼 내일 오후에 좀 잠깐 보자. 그래. 어. 아, 아씨. 어, 우연아.
아,
앉아, 앉아.
아유, 춥다.
아휴.
아. 야, 니 뭐 어디 좋은 데 취직했길래 우리한테 연락도 없어. 어?
아이씨, 일이 좀 바빠서 연락 못했어. 미안해.
많이 바쁘냐?
아이, 영화사에 취직했어. 뭐, 거기 일이 워낙 좀 바빠서. 아, 애들한테는 말하지 마. 아직 잘 된 것도 아닌데 알려지는 거 싫어.
아, 야, 뭐 그런 걸 숨기고 그래. 아, 우리 학교에서 영화사 취업한 건 진짜 대단한 거 아니야? 어, 그 영화사에서도 조연출하는 거야?
어, 뭐, 그렇지.
와, 그럼 야, 조만간 네가 연출한 영화도 볼 수 있겠다.
아이씨, 취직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그런 걸 기대해.
아, 야, 그래도 네 잘 되면 나 모른 척하기 없기다. 어?
알았어, 정말.
<laughs> 아, 배고픈데 밥이나 먹으러 가자.
그래.
아, 가자.
아, 아.
그냥 흘러가는 날들이 아니라 내 추억으로 남을 날이었으면 해. 그냥 살아보는 삶이 아니라 가슴 뛰는 꿈을 위한 삶이었으면 해. 부탁해.